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말씀 창세기 41장 38절 한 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41장 38절입니다. 38절 말씀 한 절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하고. 아멘. 이 시간은 영혼과 237 치유 서밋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 창세기 41장과 그리고 창세기 31장은 10여 년의 시간의 간격이 있습니다. 창세기 31장은 야곱의 가족들과 요셉이 라반의 집을 떠나 가나안 땅으로 향하는 시작입니다. 창세기 31장 19절에 보면 요셉의 어머니 라헬은 남편 야곱을 따라 가나안 땅으로 출발하기 전에 그의 아버지 집에서 드라빔을 몰래 가지고 나옵니다. 드라빔은 제주도의 하루방 같은 그런 그 지역의 형상 우상이었습니다. 야곱이 가나안 땅으로 출발한 지 3일 후에 라반은 야곱이 자기의 모든 소유와 가족들을 데리고 가나안 땅으로 출발한 것을 알고 야곱의 뒤를 쫓아갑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결국 라반은 야곱과 그의 가족들이 있는 곳에 도착하게 되고, 이때 라반은 야곱을 곤경에 빠뜨리기 위해서 너희들이 가나안 땅으로 가는 건 내가 막지 않겠는데 어찌 내 신을 도둑질하였느냐라고 분을 내며 말을 합니다. 이때 창세기 31장 32절에서 <clears throat> 야곱은 외삼촌의 신을 누구에게서든 찾든 그는 살지 못할 것이다 라고 자신 있게 말을 합니다. 그렇게 말을 한 이유는 야곱은 자신의 아내인 라헬이 드라빔을 가지고 나올 줄은 생각도 못했기 때문이었죠. 야곱의 외삼촌 라반은 자기 딸 라헬이 자기 몸에 숨긴 드라빔을 찾지 못하고 그냥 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야곱과 그의 가족들은 가나안 땅 세겜에 이르게 되지만 그곳에서 또 디나의 강간 사건이 일어나게 되고요. 또 그러고 난 뒤에 창세기 35장에서 라헬은 요셉의 동생 베냐민을 출산하고는 산고를 심히 겪다가 고생하다가 이렇게 죽게 됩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요셉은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자기 아버지 야곱과는 달리 요셉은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자기 아버지 야곱과는 달리 자기 어머니 라헬은 우상 숭배했다는 사실을 요셉은 알았을까요? 아니면 몰랐을까요? 요셉은 유아 시절 때는 몰랐겠지만 어머니 라헬이 동생 베냐민을 출산하고 상고로 죽고 난 후 그 성장 과정에서는 알게 되었을 겁니다. 요셉은 일찍이 어머니의 죽음으로 인해서 성장 과정에서 많이 외로웠을 겁니다. 그리고 요셉의 동생 베냐민도 어머니를 무척 그리워했겠지만 어머니를 더 그리워한 사람은 요셉일 겁니다. 왜냐하면 베냐민은 어머니 라헬을 한 번도 보지 못했지만 요셉은 라헬이 죽을 당시 대략 6살 전후였으니까 껌딱지처럼 한참 어머니를 졸졸 따라다니는 시기였죠. 어머니의 향수를 알았던 거죠, 요셉은. 한참 어머니에게 떨어지지 않을 그 유아 시절에서 청소년이 되는 시간 속에서 요셉은 분명 라헬의 죽음에 관한 이야기를 아버지 야곱을 통해서 들었을 겁니다. 요셉아, 나는 정말 꿈에도 생각 못하고 너 외할아버지가 자기 드라빔을 내놔라고 할 때 우상신을 누구에서 찾든지 그는 살지 못할 것이라 하나님 앞에 자신 있게 서원까지 했는데 네 엄마가 우상신을 숨기고 놨을 거라고는 내가 꿈에도 생각 못했다 라고 아버지 야곱을 통해서 요셉은 들었을 겁니다. 그런 요셉은 유년기를 지나서 어느 시기쯤 분명히 또 보았는데 무엇을 보았냐면요, 자신의 어머니는 그냥 상고로 죽은 것이 아니라 사단에 속아서 평생 우상숭배하다가 사단이 설계해 놓은 운명에 빠져나오지 못하고 상고로 생을 마감하게 되었다는 사실을 영적으로 보았던 것입니다. 잘 이해하실지는 모르겠는데요. 만약에 그토록 사랑하는 여러분 부모님이, 만약에 그토록 사랑하는 여러분 자녀가 그렇게 복음을 받으라고 말을 해도 못 알아듣다가 우상숭배를 계속 하다가 어느 날 불의의 사고로 죽었다면 여러분은 부모님의 죽음을, 내 자녀의 죽음을 누구나 한 번쯤은 죽는 죽음으로만 받아들이겠습니까? 아니면 우상숭배에 대한 한이 생기고 복음에 대한 한이 생기겠습니까? 요셉은 유아 시절과 유년 시절을 지나 청소년 때가 되면서 형들에게 꿈 이야기를 한 것은요, 형아들아, 하나님은 형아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신다 이러면서 나 잘났다고 하는 소리가 아니었거든요.
요셉은 형들에게 복음에 한해서 나오는 언약을 이야기한 것입니다. 꿈 이야기를 한 것이 아니라 복음에 한해서 편집된 언약에 대한 포럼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형들은 그 포럼을 알아듣지 못한 것이죠. 여러분, 복음에 한해서 나오는 언약을 분명하게 가지고 있다면요, 신기하게 미리 보기가 됩니다. 미리 보여지는 것이 있다는 말입니다. 복음에 한해서 나오는 언약이란 에베소서 2장 10절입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이것이 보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것이 보여집니다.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내가 태어나기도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것이 복음에 한해서 나오는 언약이고 이것이 보여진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복음에 한해서 나오는 언약을 분명하게 가지고 있으면 미리 보기가 되는데요. 미리 보기란 영원과 함께 237 치유 서밋입니다. 영원이란 하나님의 시간이고요. 그 하나님의 시간에는 이 땅에는 끊임없이 이어지는 일이 있는데 그 일이 뭐냐? 바로 237 치유 서밋이라는 말입니다. 창세기 37장 9절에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의 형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꿈을 꾼즉 해와 달과 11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하니라 말씀을 합니다. 구약에서 해와 달과 별은 무엇을 상징합니까? 해와 달과 별은 이스라엘의 12지파, 즉 후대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237이라는 세계 복음화를 말하는 것입니다. 요셉은 자기 가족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민족의 정체성이 섞이지 않도록 당시 애굽인들이 가장 천하게 여기던 농축업을 종사하게 하면서 저 멀리 고센 땅이라는 땅에 정착해서 살도록 만든 요셉이라는 인물이 만일에 없었다면요, 요셉이 죽고 난 뒤 400년 후에 모세를 통한 출애굽의 역사는 불가능하였다는 것입니다. 출애굽의 역사는 불가능하였기 때문에 우리는 요셉을요, 출애굽의 숨은 주역, 출애굽의 그 렘넌트 운동의 숨은 뿌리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의 역사를 통해 미리 보아야 하는 것이 앞으로 다가올 미래 재앙 시대를 미리 보고요, 렘넌트 운동의 숨은 주역의 역할을 해 나가야 하는 것이고요.
또 우리 후대들은 미래 재앙 시대를 앞두고 본격적인 5차 산업 시대의 주역으로 인도받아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미리 보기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미리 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복음에 한해서 나오는 언약을 분명하게 가지고 있으면요, 영원과 함께 왜 237 치유 서밋인지 미리 보기가 되는데요. 하나님의 영원이라는 시간 속에서 237 치유 서밋을 지금 미리 성취해 나가기 위해 나와 우리 후대들은 서밋의 캐릭터를 갖추어 나가야 합니다. 서밋의 캐릭터란 문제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보고요, 그 사람을 보는 것이 아니라 속 사람을 보는 캐릭터를 갖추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서밋의 캐릭터를 갖추기 위해서는 먼저 나의 인생 걸작품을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는구나 라는 인생 걸작품을 어떻게 만들어 갑니까? 그래서 하나님은요, 나를 하나님과 나 외에는 아무것도 없는 nothing의 현장으로 보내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나 외에는 아무것도 없는 무, nothing에서 오직 유일성 재창조 응답을 발견해야 모든 것이 회복되고 확인되어지는 everything, 형통의 축복을, 형통의 그 축복들을 체험해 누리게 되고요. 이런 사람이 결국 아무도 가지 않는, 아무나 갈 수도 없는 노바디, 그 노바디에서 모두를 살리는 에브리바디로 갈 수 있습니다. 이것이 지금 우리 Remnant들이 평생 응답을 위해 시작해야 하고 하나님이 반드시 주실 Remnant의 길입니다. Remnant의 길은 세상적으로 말하면 비단길은 아니죠. 그렇지만 Remnant의 길은 분명히 숨은 응답과 숨은 축복이 있는 길입니다. 성경의 Remnant 7명들은요, 모두 이 길에서 시작을 하였고요. 이 시작으로 복음의 흔적들을 25와 그 영원의 응답으로 남긴 것입니다. 우리는 언약의 여정을 가기 위해 가장 먼저는 신앙생활이 무엇인지, 종교생활이 무엇인지 여기에 대해서 분명하게 정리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신앙생활은 그리스도와 영원, 그리고 신앙생활은 그리스도와 237, 여기에서 내 삶의 이유와 방향이 나와야 합니다. 이것이 올바른 신앙생활입니다. 프리메이슨과 뉴에이지 같은 팀들은 어떻게 미국과 세계를 장악하였으며 어떻게 이 조직들은 없어지지 않는가? 그 이유에 대해 그들은 굉장한 접신 운동을 한다고 했습니다. 영적인 체험을 하는 것이죠.
우리는 올바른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 그리고 세상을 살리기 위해 먼저는요, 내가 그리스도가 아니면 안 된다는 그리스도의 복음이 내 인생의 답으로 편집되어 있어야 합니다. 나의 인생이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편집되어질 때 복음의 한을 누리게 되고요. 복음의 한을 누리게 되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자가 됩니다. 이런 사람이 영적 서밋입니다. 창세기 41장 38절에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하고 말씀을 합니다. 복음 편집으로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자로 나를 살리고 죽은 자를 살리고 세상 서밋들을 살리는 영적 서밋 되시길 기도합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간 강단 말씀에서는 반드시 응답받을 영적 축복에 대해 말씀을 주셨습니다. 신앙생활을 올바르게 이해하고 인도받는 교역자가 세워지고요. 신앙생활을 올바르게 이해하고 인도받는 중직자가 세워지고요. 신앙생활을 올바르게 이해하고 인도받는 후대가 세워지는 영적 축복을 누리는 우리 하나교회 모든 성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기 전에 광고 드리겠습니다. 오늘 전도학교와 또 내일 핵심은 없습니다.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교회를 놓고 기도하실 때 후대운동을 본격적으로 하는 교회, 시대를 치유하는 교회, 또 237 나라 선교하는 교회 놓고 우리 하나교회를 놓고 기도해 주시고 하나 RUTC를 놓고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테크노폴리스 하나 지교회당과 고령 하나교회 두로학교회를 놓고 기도해 주시고 담임 목사님의 사역과 오력을 놓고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고 원로 목사님의 성령 충만과 또 건강을 놓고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교회 모든 부교역자분들이 현장 전도 목회 주역으로 세워지도록, 모든 중직자분들이 삼제자 응답을 누리도록, 우리 모든 렘넌트들이 삼서밋 응답을 누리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고, 선교를 놓고 기도하실 때 먼저 우리 민족을 놓고 기도해 주시고, 또 각 선교 현장에 있는 선교사님들을 놓고, 또 교회 안에 있는 237 나라 살릴 시스템이 세워지도록, 각 나라마다 선교팀이 구성되어지도록, 다민족 가운데 제자가 일어나도록, 또 후대 가운데 차세대 목회자와 선교사들이 일어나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육 가운데 질고 가운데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문제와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보고 정의인의 응답을 누려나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고, 끝으로 개인과 가정, 내가 속한 모든 현장을 놓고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